부동산 시장의 침체로 아파트 미분양이 늘면서 시장의 부담도 커지고 있습니다. 미분양은 단순히 시장의 상황을 보여주는 지표를 넘어 장기화할 경우 연관 산업에까지 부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전국에서 미분양이 가장 많은 대구의 상황과 관련 산업의 영향을 가치경제에서 알아봤습니다. 삼월 말 기준 대구의 미분양은 만 삼천백구십구 개로 지난 이월 말보다 칠백팔십팔 개 줄었습니다. 미분양 수는 줄었지만 긍정적인 신호라고 보기는 힘듭니다. 미분양 감소의 대부분이 실제 분양이 아니라 시공사에서 분양을 포기하고 장기 임대주택으로 전환한 물량이기 때문입니다. 이처럼 미분양은 많이 늘어나지는 않겠지만 부동산 시장의 침체 등으로 빠르게 줄어들 가능성도 작습니다.
주택시장이라는 것은 주택 우리 정책뿐만 아니라 외부 요인에 의해 가지고 그렇게 복합적으로 작용되어지는 그런 사안이기 때문에 급격하게 그렇게 변동이 있을 것으로는 생각지는 않지만.
이처럼 많은 양의 미분양이 장기간 유지될 것으로 예상되면서 관련 업계의 부담도 커지고 있습니다. 미분양은 건설사 입장에서 투입된 자금을 회수하지 못하는 상태이다 보니 자금 융통의 어려움으로 이어질 수 있는 겁니다. 다만 지역업체의 위기로까지 이어질 가능성은 크지 않습니다. 현재 미분양이 발생한 현장의 경우 대부분 외지업체로 지역업체 비중은 팔 퍼센트에 불과하기 때문입니다. 다만 외지업체 사업장이라 하더라도 지역업체가 하도급 등으로 참여하고 있는 것을 감안하면 위험 관리는 반드시 필요한 상황입니다.
준공 후에도 미분양이 남게 되면은 이거는 이제 건설사나 자금사의 손실을 떠나서 지역 경제까지도 적지 않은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금융업계도 문제입니다. 건설사는 건설 자금을 피분양자 대출을 통한 중도금이나 부동산 피에프 자금 등을 통해 조달하는데 미분양으로 자금이 회수가 되지 않으면 대출 상환이 힘들어져 금융업계에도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 지역 금융기관인 디지비 금융그룹도 위험관리에 나서 부동산 위험 노출액을 자기 자본 대비 팔십오 퍼센트 수준까지 낮추고 대손 충당금도 천백억 원으로 일 년 만에 이 점 오 배 이상 늘렸습니다. 또 부동산 개발 사업장 부실화 가능성에 대비해 모든 금융권이 참여하는 대주단 협의체에도 동참했습니다. 대주단 협의체는 부실 우려 사업장에 대해 대출 만기 연장, 신규 자금 투입 등으로 사업을 유지시켜 사업 무산으로 인한 위험을 최소화하기 위한 금융기관 단체입니다.
선순위 위주 우량 대출로 운영되고 있어 부실 위험이 낮고 피에프 사업장별 모니터링을 강화해서 건전성 우려가 확대되지 않도록 철저하게 리스크를 관리해 나갈 방침입니다.
부동산 시장 침체로 인한 미분양이 건설, 금융업계의 부담을 키우고 있는 가운데 금융업계의 공동 대응이 효과적인 해결책이 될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같이경제 김재노입니다.